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으로 선한 목자이신 주님, 선한 목자이신 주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양이라고 부르죠. 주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백성은 반드시 주님이라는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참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 할 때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치에 뜻이 있는 분, 제가 그 인천에서 부목사 생활할 때 집사님 한 분이 이 정치에 뜻이 있었어요. 그분이 공직자셨는데, 근데 어느 날 이제 전주로 이사를 가시더라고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공천 받아서 앞으로 정치인이 되려는 그런 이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나만 주님을 알아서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주님이 나를 아셔야 돼요. 나도 주님을 알아야 되지만 주님도 나를 아셔야 된다. 이 쌍방간의 앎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님이라는 문을 통과해야 된다. 그 문을 통과한 자만이 생명의 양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가까이 갈수록 주님은 우리에게 뭘 주신다? 생명의 양식을 주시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삯꾼과 달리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매스컴을 통해서 이 보도되는 그 뉴스 가운데 어머니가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이렇게 던지는 그런 경우를 봅니다. 그게 일부러 노력한다고 될까요? 거의 무의식적인 거죠. 자, 차가 달려올 때 두 사람이 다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를 밀고 어머니가 이제 그 죽음을 맞이하는, 뭐 아버지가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은 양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아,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주님이 생명 주셨구나. 이걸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질문 볼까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예, 3절부터 4절까지 나오죠. 목자와 양은 삶을 함께하는 관계입니다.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부르죠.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성격과 특징, 외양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를 신앙생활을 통해서 쓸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꼭 필요한 사람을 이제 세울 줄 아는 그 역할을 해야 됩니다. 우리 중직자들이 해야 할 일 가운데 하나가 또 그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따라합시다. 합력함으로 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번에 41속으로 이렇게 세워지면서 속회 인도자와 속장이 세워졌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인도자로 세워진 분이 있고 나중에 세워진 분이 있어요. 이 속회 편성을 하는 가운데 피치 못하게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주간 인도자 보고서를 보면서 나중에 되신 분이에요. 이분은 나중에 인도자가 되셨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제가 그 보고서를 볼 때마다 야, 이 권사님 인도자 안 세웠더라면 큰일 날 뻔했구나. 그러니까 나중에 발견된 보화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목자이신 주님이 나의 이름을 부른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나의 모든 성격, 특징, 이걸 다 파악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나를 아신다는 게 감사해요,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담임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을 맡길 때 목숨 걸고 하시기 바래요. 아멘? 저도 16년이라는 부목사 생활을 하면서 이래도 제가 좀 인정받으면서 부목사 생활을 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뭐 하나 일 맡겨놓으면 전 똑 부러지겠습니다. 벌써 그래 생겼죠? <laughs> 진짜예요. 항상 플러스 알파를 더하려고 했어요. 제가 우리 전도사님들한테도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주인의식 가져라. 오늘도 제가 금강둔치 운동하고 와서 보니까 교회 앞에 담배꽁초가 막 있더라고. 그래서 쓰레기통하고 집게 가지고 가서 제가 다 주웠습니다. 왜? 주인이니까. 제가 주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깨끗한 우리 교회 마당을 밟고 오신 거야. 그러니까 뭔 일을 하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교회 어느 공간을 가서 봤더니 거미줄이 있더라고. 어딘지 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였어요, 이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 건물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갖고 하는 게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네. 제가 오늘 금강 둔치에서 쓰레기를 좀 주웠습니다만은 여러분, 나라를 사랑한다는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라를 사랑한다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길거리에 휴지 버리지 않고 떨어져 있는 휴지 주술 수 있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겁니다. 아멘. 이번에 그 쇼트트랙에서 금메달 딴 최운정인가요?
예? 아, 최인정? 아, 민정이. 최민정 양 참 멋있게 했죠, 그죠? 예, 표정이 잘 나타나지 않는 선수인데 금메달 따고 아주 활짝 미소를 짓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애국하는 길이지만 길거리에 휴지 버리지 않고 휴지 줍는 것도 애국하는 거예요. 아멘. 또 우리 임권사님 기도하셨습니다만 이번 대통령 선거 때도 여러분들이 그 아내가 어떤 사람이고 또 대통령으로 나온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정말 이 사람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5년간 이끌어갈 능력이 있는가, 그런 그 사람의 삶의 면면을 잘 살펴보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하셔야 돼요. 자, 양은 목자의 음성을 본능적으로 알기에 목소리가 들리면 그 소리를 따라가죠. 부름받은 양은 목자를 절대 앞서가지 않고 그 음성을 쫓아갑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양은 목자 앞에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어른들 그림자 밟지 않으려 했죠. 그죠? 그게 예의라고 생각을 했어요. 항상 어른 앞에서는 무릎을 딱 꿇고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어른 앞에 있곤 했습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에 가장 알맞은 시간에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이 잘 되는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신다. 여러분, 이 믿음 갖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본성은 양과 같아서 바른 길로 가려면 목자이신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얼마나 거짓 이야기들이 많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미혹하는 것들이 세상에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내용, 양질의 그 내용들은 들으셔야 되지만은 잘못된 거짓 정보나 이런 거에 미혹되지 마시기 바래요. 잘 분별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제 이사야 말씀을 한 1시간 넘게 이렇게 통독을 했습니다만은 모든 것보다 앞서야 되는 게 따로 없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는 마음의 귀를 열어야 돼요. 마음의 귀를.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마음을 모아 경청해야 됩니다. 말씀을 깨달으면 우리는 즉시 온전하고 기쁘게 주님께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오늘 우리 한나 우리 자매 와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일부 반주를 좀 부탁하려고 했었습니다. 부탁하려고 했었는데 직장 생활 뭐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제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지? 그래서 땜빵은 할 수 있습니다 이랬었어요. 근데 땜빵이 아니라 이제 심야기도 이제 전담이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봅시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려면 어떻게 할까요? 둘째, 같이 읽습니다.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누려야 합니다. 아멘. 10절이죠. 예수님은 양같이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반면 자기 이익을 위하여 일하는 삯꾼은 양을 위해서 그 어떤 희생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목자와 삯꾼의 차이가 뭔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교회 담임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늘 교회를 살피게 하시더라고요. 늘. 제가 홍성에서도 이제 오랜 기간 훈련을 받고 담임이 된 이후에 늘 보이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안 보이면 좋은데 자꾸 보입니다. 오늘도 심야 예배 올라오기 전에 우리 이권사님을 만나가지고 어디 어디 이런 거 좀 체크 좀 해주십시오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이유는 한 가지예요. 첫째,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예배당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성도들이 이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장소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부모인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해서 땀 흘려 수고하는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더 쾌적한 장소에서 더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죠. 담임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데를 왜 설치했겠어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문화활동을 하시라고 설치해 둔 거라고. 그런 마음이라는 걸 늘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자, 이리가 양을 물고 가고 해치는 것을 목격해도 삯꾼은 자기 안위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또 우리 전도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셔야 돼요. 뭘 기도해야 되느냐? 주님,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이 양들인 우리를 향해서 늘 관심 갖게 해주세요. 또 우리 전도사님들은 교회 학교 우리 아이들을 정말 영적인 목자가 되어서 말씀을 준비할 때, 또 전화나 문자를 통해 심방을 할 때 아이들에게 관심을 갖는 목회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쓸쓸거리고 돌아다니는 목사 만나면은 불행한 겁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가 늘 교회에 머물러 있고 성도들에게 관심 갖고, 저희 집사람도 보면 그냥 전화기 늘 불이 나, 불이 그냥. 어떨 땐 제가 슬쩍 열받습니다. 막 급한 일이 있어 전화하면 맨날 통화 중이야 그냥. 그 전화기를 하나 더 사줄까 이런 좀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자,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자신의 양을 지키고 보호하는 목자와는 전혀 다르다. 자, 예수님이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의 생명은 더 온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시고 십자가에 죽어야 할 죄인인 우리에게 뭘 주셨다? 목숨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잃어버리신 거고 우리는 얻게 된 거예요. 이런 불평등한 거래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끼리 얘기지만 우리가 쓸만합니까? 사실은 거의 뭐 C급이지. C 맨날 하잖아 그냥. 근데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이 당신의 목숨을 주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고요. 감사해요, 감사하잖아요. 엄청 감사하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사는 우리에게 생명의 기쁨과 감사가 있는 이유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싸워주고 보호해 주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따르기만 하면 우리는 세상이 알지도 못하고 줄 수도 없는 생명의 풍성함을 언제까지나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기뻐하며 사시길 바래요. 늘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 오면 늘 살피시란 말이에요. 내가 할 일이 뭔가. 예. 살피면은 빡 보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지키시는 참된 목자인 줄로 믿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여러분. 강산 바라보지 마세요. 여러분 길을 잘 선택하셨어요. 이제는 뭐만 남았느냐? 예수님을 잘 믿기만 하면 돼요. 저 신천지 이만희니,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이니, 장길자니, JMS 정명석이니, 구원파니 이런 엉뚱한 데 빠지지 말고 예수로 결론 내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셋째 볼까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한 목자의 한 무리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 16절이죠. 아직도 주님의 양무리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위해서도 목자가 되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목자이신 주님을 쫓아간다는 것은 남은 사명의 자리까지 따라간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은 빼앗는 것이 아니고 내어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이고 사랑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남은 사명을 이루어야 합니다. 잘 보세요. 자, 주님이 당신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죠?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었죠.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 그랬어요? 나는 전도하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고 했어요. 자, 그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 주시고 우리는 얻었어요. 그럼 뭘 감당해야 돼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그 사명이 뭐예요? 전도예요, 전도. 아멘. 그래서 속회 인도자 보고서에 전도 목표를 쓰라고 한 거예요. 전도 목표를. 그 전도 목표를 쓰면 그래도 최소한 5명 이상은 해야지. 너무 겸손해가지고 어떤 분은 아직도 안 쓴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너무 겸손해가지고 1명. 겸손한 건 좋지만 믿음으로 이럴 땐 내지르시길 바랍니다. 그냥 10명, 조금 강 큰 사람 100명. 뭐 안 되면 어떻게 해. 그냥 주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면 <laughs> 주님이 책임져 주시지. 그러니까 회개하고 일자 쓰신 분은 옆에다 0을 하나 더 쓰시면 좋겠어. 아멘. 5명 미만으로 쓰신 분은 무조건 그 앞에다 일자를 써야 돼. 일자를. 최소한 10명까지는 제가 봐주겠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셨잖아. 사람이 말이에 호랑이를 그리면 고양이 새끼라도 그린대요. 처음부터 고양이 그리면은 아무것도 못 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크게 내지르시길 바랍니다. <laughs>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교회 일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된다 된다 하고 하면 다 됩니다. 보세요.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교회를 변화시켜 가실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뒤에서 그냥 이러면 돼. 된다 된다 하면 돼. <laughs> 담임 목사 자꾸 충동질 하라고. 주여, 우리 목사님 입이 더 커지게 하옵소서. 이래봐도 제가 아이스크림 한 숟갈 한 입에 넣습니다. 그냥. 저희 아내하고 이내는 맨날 손해본다잖아요. 한 5숟갈 먹을 때 전 한 숟갈에 그냥 뭐 이런 얘기까지 다 하고 그러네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은 빼앗는 것이 아니고 내어주는 것이다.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남은 사명을 이뤄야 된다. 주님은 흩어진 양을 모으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왜 예수를 믿는가를 알아야 된다고요. 우리는 보통 나 하나 그냥 어떻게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변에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자, 우리끼리 얘기해 봅시다. 예수 안 믿으면 어떻게 돼요? 아니, 정확하게 얘기해 봐요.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되죠? 어디 가죠? 아, 크게. 예수 믿으면 어디 가요? 예수 안 믿으면 믿어요? 자, 결론 내립니다. 여러분 입으로 얘기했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말씀하셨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주변에 믿는 사람이 많아요? 믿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그럼 지옥의 불구덩이로 떨어지고 있는 그 사람들을 내팽개치겠어요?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예수 안 믿고 지옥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 가족을 가만 놔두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건져내야죠. 그게 뭐예요? 전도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자꾸 뭘 생각을 하냐면 내가 한 사람의 모가지를 끌어서 교회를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전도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이 지십니다. 따라합시다. 전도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이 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왜 밥을 먹는가? 전도하기 위해서. 내가 왜 직장 생활하는가? 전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의식 속에는 전도가 아주 그냥 새겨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믿어야 된다고 친구에게 자꾸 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목자의 모습으로까지 우리가 자라나야 합니다. 무리에 속하지 못한 양들을 위해 자원하는 마음으로 풍성한 생명을 나눠야 합니다. 친구에게 밥 한 번 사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주님과 우리는 생명의 관계입니다. 서로 사랑합니다. 서로 대합니다. 서로 나눕니다. 이 생명관계를 바르게 하려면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에 갔더니 신성종 목사님이 내가 본 지옥과 천국이란 책 꼭 읽어봐. 그 책 여러분들 읽어보셔야 돼요. 천국을 갔더니 누가 상급이 가장 크냐라고 봤대요. 순교자? 아니더래요. 전도 많이 한 사람의 상이 제일 크다는 거예요. 아멘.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천국 가서 가장 큰 상급 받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이러한 예수님과의 만남을 깊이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 인생은 더 풍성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강경, 익산, 부여, 연무, 논산을 변화시키는 것은 누구냐? 우리 교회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풍성한 인생이 되는 게 뭐냐? 복음을 전하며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냥 자꾸 전하세요. 예수 믿어야 된다고. 아주 그냥 좀 더 자극적으로 예수 전할 수도 있어요. 너 그러다가 너 지옥 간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의 힘이라는 게 얼마 크냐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면요, 여러분이 이렇게 얘기한 것이 그게 계속 들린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죠. 그러니까 절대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하면 나머지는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 행하기 봅시다. 묵상 질문 첫째, 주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4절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아멘. 자, 뭘 해야 돼요? 목자의 음성 듣기에 귀 기울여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요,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마귀의 음성을 듣는 분들이 있어요. 마귀의 음성을 듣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꾸 시험 들게 한다거나 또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어떤 생각을 하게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 음성 들어야 돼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의 음성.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분별하셔야 돼요. 이걸 분별하지 않으면 자꾸 시험 들게 되고 그릇된 길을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질문 봅시다. 나에게 주신 주님의 풍성함은 무엇입니까? 라는 거예요. 10절 같이 읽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잘 보세요. 나에게 주신 주님의 풍성함이 뭐냐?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이 생명이 있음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살아있음이 감사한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연합속회와 심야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얼마나 축복받은 인생이에요. 여러분 얼굴에 써 있어요. 복받은 인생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늘 긍정적으로 말하고 늘 찬양하고 늘 기도하고 늘 기뻐하시기 바래요. 그래도 시간은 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불평하면서 살 거냐, 감사하면서 살 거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누가 대신해 주지 않아요. 세 번째, 주의 이름으로 생명을 전해야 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라는 거예요. 16절 같이 읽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다. 여러분 주변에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악한 사람도요, 제가 예전에 그 TV에서 봤던 그 장면이 지금도 기억나는데, 홍수가 난 거예요. 홍수가 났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아주 또 체격이 커, 그런 분이 막 물에 떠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어떤 남자분이 그 아주머니를 딱 잡았어요. 네, 딱 잡았어요. 정말 기적적으로 그 아주머니를 건졌습니다. 이분이 물살이 얼마나 센지 도로인데도 막 떠내려가는 거예요. 와, 가슴이 제가 안도의 숨이 다 내쉬더라고요. 여러분 주변에 평안하다 안전하다 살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 없이도 잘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까 여러분 말씀하셨죠? 예수 믿는 사람 어디 간다고요? 천국 갑니다. 믿습니까? 예수 안 믿으면 어디 가요? 그 사람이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배운 게 많고 돈 많아도 지옥 갑니다. 이게 성경의 결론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 복음을 전할 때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복음 전하는 걸 무식한 전도 방법이고 뭐 그렇게 요즘 전하느냐고 그걸 나쁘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목사든지 성도든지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여러분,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했어요. 그렇죠? 예수 믿으면 어디 간다고요? 예수 안 믿으면? 그러니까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지. 그 얘기한다고 왜 목사님들 가운데 그걸 가지고 말이야 복음을 그렇게 전하면 안 된다고. 정말 문제 있는 목사예요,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을 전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자, 삶의 적용 봅시다. 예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고 그에게 순종하는 삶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보고 일주일 동안 실천합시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의 결론은 다른 게 아니에요. 전도하며 살아라. 아멘. 너의 주변에 믿지 않는 남편이나 가족이나 이웃 친구들이 있다면은 그 친구하고 같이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 아멘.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